룬닥스 마케 팬츠 숏입니다. 아, 구입한 지 지금 한 이틀 정도밖에 안 돼서 실제 착용은 이게 처음이고요. 한번 이제 사이즈가 안 맞아서 교환했습니다. 아, 사이즈는 사십육 사이즈가 제일 작은 사이즈고요. 제가 키가 좀 작아서 요 지퍼가 이제 있는 호주머니가 있습니다. 근데 좀 옷이 타이트해 가지고 뭐 큰 걸 넣으면 불뚝해질 것 같아서 뭐 그닥 뭐 큰 물건을 수납하기는 어렵겠죠. 네. 그리고 여기도, 여기도 이제 있는데 요 안에는, 여기 안에는 좀 깊숙한 포켓이 있습니다. 요 정도까지 나오는. 근데 그 포켓 안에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. 이중으로. 여기 이제 그 안에 파티션이 나눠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작은 흔들림이 있을 것 같은 거는 이 메쉬로 된 그물망 여기다가 이렇게, 어, 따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쪽도 있고요. 아, 이쪽에는 메쉬가 없네요. 여기는 이제 왼쪽에는 메쉬가 없습니다. 입어보고 이 부분은 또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이제 마치 앞쪽에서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처럼 아마 좀 더 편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포켓이 더 넓어지거나 이제 이런 것 같습니다. 그냥 색상이 이제 검정색밖에 없어서 이제 검정색을 샀는데 약간 투톤으로 된 게 좀 더 이뻐 보이긴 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더우면 ventilation, 예, 뭐 다른 피엘라벤하고 다르게 이것도 메쉬로 돼 있어 가지고 특히 안쪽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뭐 좀 민망한 일은 없습니다. 피엘라벤 같은 경우에는 그 이쪽 부분에 이제 ventilation이 있는데 그물도 없어가지고 산행하다 보면 쩍쩍 벌려지죠. 그래서 조금 좀 민망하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에도 이제 이렇게 위아래 방향으로 이제 ventil 혹은 뭐 이제 아, ventilation이라고 봐야 되겠네요. 네, 뭐 아니면 조금 이제 큰 신발을 신으시면 약간 벌려서 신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음, 지퍼는 요게 다인 것 같고, 이건 양방향입니다. 양방향. 위아래서도 되고 여기서도 되고. 예. 그리고 이 등산, 지금은 등산화가 아닌데 등산화의 방, 그 발목 두께에 따라서 이걸 이제 일, 이, 삼 단계로 나눠서 쓸 수 있는 것 같고요.
아, 이제 재질 세 개 그 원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제 뭐 룬닥스사에서 만든 엘피씨, 뭐 룬닥스 뭐 피, <laughs> 하여튼 뭐 엘피씨라는 원단하고, 그 다음에 쉰들러라고 있던데, 거기서 여기 좀 튼튼 내마모성이 강한, 발끝이니까 아무래도 뭐 지면이랑 많이 닿는 부분이겠죠. 그래서 돌이나 또 뭐 특히나 이제 같은 신발이 이렇게 쓸리는 경우도 있으니까, 그래서 요, 이제 좀 튼튼한 걸로 했고, 그 다음에 이 무릎부터 여기까지, 그 다음에 엉덩이 부분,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잘 늘어나는 이제 그런 이제 그 원단을 사용했습니다. 한번 뒷부분에 또 호주머니가 없네요. 그다음에 특히 여기 찍찍이가 있어가지고 이제 벨트 없이도 이제 착용 한, 특징이 또 요거는 밑 위라고 하죠. 이제 요, 요 골반 바지처럼 이렇게 많이 내려와 있어서 뭐 이제 모양이 이쁘다고들 하더라고요.